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clears throat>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42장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42장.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에스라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라서 4장. 어제서부터 우리 에스라서 보고 있습니다. 에스라서 오늘은 4장 말씀 보겠습니다. 4장 11절부터 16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린 그 글의 초본은 이러하니 강 건너편에 있는 신하들은 왕에게 아뢰나이다. 당신에게서 우리에게로 올라온 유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 패역하고 악한 성읍을 건축하는데 이미 그 기초를 수축하고 성곽을 건축하오니 이제 왕은 아시옵소서. 만일 이 성읍을 건축하고 그 성곽을 완공하면 저 무리가 다시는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아니하리니 결국 왕들에게 손해가 되리이다. 우리가 이제 왕궁의 소금을 먹음으로 왕이 수치당함을 참아보지 못하여 사람을 보내어 왕에게 아뢰오니 왕은 조상들의 사기를 살펴보시면 그 사기에서 이 성읍은 패역한 성읍이라. 예로부터 그 중에서 항상 반역하는 일을 행하여 왕들과 각 도에 손해가 된 것을 보시고 아실지라. 이 성읍이 무너짐도 이 때문이니이다. 이제 감히 왕에게 아뢰오니 이 성읍이 중건되어 성곽이 준공되면 이로 말미암아 왕의 강 건너편 영지가 없어지리이다 하였더라. 아멘. 신약성경 읽다 보면은 유대인들이 이제 사마리아 사람들을 되게 싫어하고 또 상종도 안 하고 그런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일부러 사마리아 지역조차도 안 가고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4장에 보면 그런 마당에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그렇게 피해가는 그 땅을 일부러 찾아가시기도 하고 또 거기서 한 여인도 만나시고 또 복음도 전하시고 거기서 며칠 있기도 하시고 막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당시 이런 예수님의 행보가 유대 사회 전체에 파장을 일으킨 겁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그렇게 사마리아 사람들을 싫어한 이유를 알려면 조금 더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북이스라엘이 이제 아시리아한테 멸망을 했는데 아시리아가 그 정책을 펼치는 것은 정복한 땅과 그리고 민족에 대해서 아주 비열한 정책을 펼쳤습니다. 뭐냐면 피정복민들 일부를 이제 포로로 잡아가지고 다른 나라에 이주를 시키고 또 다른 나라에서 정복한 그 사람들을 이제 이스라엘 땅으로 이주를 시켜서 이제 강제로 결혼을 시키고 또 그러면서 아들 딸들을 낳게 하고 그런 거죠. 그러면 이제 혼혈이 만들어지겠죠. 혼혈이 만들어지고 그렇게 오랜 세월이 흐르면 내 정체성이 이제 없어지겠죠. 내가 어느 나라 사람인지, 우리 민족은 누구인지, 조상은 누구인지. 그래서 그렇게 되다 보면 뭐가 없어지냐면 이 정신적인 힘이 없어지겠죠. 그래서 정복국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해방을 해야 되겠다, 이제 해방을 위해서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되겠다, 이런 어떤 것들이 다 없어지는 그런 것을 이제 노린 것이 아시리아의 정책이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수도였던 사마리아는 이렇게 인종적으로뿐만 아니라 종교적으로도 변질이 된 거죠. 그래서 겉모습은 유대인이지만 전혀 유대인의 정체성은 없는 그런 곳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남쪽에 사는 정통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만나기도 싫고 아직 말을 섞기조차 싫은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바벨론 포로가 끝났어요. 이제 70년 후가 되자 귀환 자들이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려고 하니까 어제 우리가 본 대로 그 땅에서 남아서 살던 사람들이 이제 사마리아 사람들이 찾아온 거예요. 우리가 도와주겠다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하고 너희가 믿는 하나님하고 다르지 않으니까 같이 건축하면 어떻겠느냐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사실 이것은 달콤한 제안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귀환 자들은 열의는 있었습니다. 열의는 있었지만 자원은 부족했습니다. 인적 자원도 부족했을 것이고, 우리는 이제 유대인들이 이제 70년 만에 다 돌아왔다고 생각하는데 다 돌아온 게 아니라 극히 일부가 들어왔습니다. 극히 일부가 돌아왔기 때문에 인적 자원도 많이 부족했고, 또 70년 만에 돌아왔다 그러지만 생각해 보세요. 사실 어른이 돼서 그 땅으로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은 70년이면 그 땅에서 다 죽었죠. 그 땅에서 다 죽었죠. 그러니까 돌아온 사람들은 다 유대 땅이 그러니까 아버지의 나라인 거예요. 자기 나라라고 생각이 안 드는 거죠. 그러니까 낯선 땅이었고, 그런데 그때 귀환 자들이 와가지고 그 땅 사람들이 와서 도와주겠다 그러니까 달콤한 제안이었죠. 하지만 귀환 자들은 이들의 제안을 거부했다. 이것이 어제 본 말씀입니다. 그래서 귀환 자들의 재건 사업은 참 힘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포기하지 않고 재건을 계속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반대자들은 더욱 조직적으로 귀환자들의 재건 사업을 방해하는데, 이제 페르시아 아닥사스다 왕에게 조서를 올려서 귀환자들이 성벽을 재건하지 못하도록 만듭니다. 두 가지 이유를 제시하는데, 성벽이 재건되면 이 귀환자들이 더 이상 당신에게 조공이나 관세 이런 거 안 바칠 거다라고 말을 합니다. 당시 이제 아닥사스다 왕은 좀 많이 힘든 상황이었어요. 왜냐하면 이 제국 이곳저곳에서 반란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그 전 왕인 아하수에로 왕 때도 이집트가 반기를 들었는데 지금 이 아닥사스다 때도 또다시 도전을 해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소수민족이긴 하지만 유대 사람들이 또 반란을 하게 된다면 어떡할 거냐라고 조서를 이렇게 써 올린 겁니다. 그러면서 14절을 보시면 이런 말이 나오죠. 우리가 왕의 소금을 먹는 사람으로서 드리는 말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소금 먹는다는 것은 이제 우리나라 말로 하면 나라 녹을 먹는다 이거죠. 우리가 나라 녹을 먹는 사람으로서 왕을 위해서 이런 말 드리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대적자들은 자신들의 주장이 터무니없는 얘기는 아니다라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그러면은 우리 말을 믿기 어려우면 사기를 살펴보세요. 그러니까 역사실록을 한번 살펴보시면 예루살렘은 역사적으로도 이 반역의 기운이 늘 있었던 도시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또다시 성읍이 건설되면 이 지역에 대한 왕의 영향력은 줄어들 것이고, 그러면 왕이 소유한 영지, 왕의 땅이 줄어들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왕을 위해서 말해주는 것 같은데 사실 자기들 위해서 그런 겁니다. 반대자들은 지금껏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자신들이 모든 것을 그 땅에서 누리고 있었는데, 이제 70년 후에 이 땅은 우리 땅입니다 하고 이제 귀한 자들이 오니까 자신들의 기득권을 빼앗기기 싫어서 이렇게 자신은 감추고 왕을 위하는 것 같이 이야기하면서 조서를 올리고 있는 거죠. 여러분, 그러나 모든 역사의 흥망성쇠는 하나님이 쥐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이야기를 써 내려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히스토리예요. 그분의 이야기입니다. 그분의 이야기를 써 내려가시는 게 세상의 역사입니다. 이 땅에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가 더욱 확장되도록 지금도 그분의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세상의 왕들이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일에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교회를 사용하시고 그분의 사람들을 사용하십니다. 여러분, 지금 내가 교회를 섬기고 또 VIP를 섬기고 전도하고 이런 것들이 다 하나님이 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내가 기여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큰 그림을 보시며 신앙생활 하시기를 부탁합니다. 나는 그냥 반석동에 있는 지역교회, 그렇죠? 우린 반석동에 있는 지역교회죠. 행복한 교회 다니고 거기서 여러분들 한 목장 하나씩 지금 다니고, 그렇게 보지 말고 나는 지금 세상은 싫어해서 어떻게든 방해하고 있는, 사마리아 사람들이 이 대적 귀한 자들이 성읍 건축하는 거 방해한 것처럼 어떻게 해서든지 사단이 방해하는 영혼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지금 이루어 나가시는 큰 역사에 내가 동참하고 있는 거야 라는 큰 그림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에 가치와 의미를 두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무엇인가, 이거를 제대로 알고 하는 거하고 모르고 하는 거, 그렇죠? 여러분, 우리 자녀들 봐도 공부 안 하는 아이들이 언젠가 이제 어느 순간에 한번 딱 공부를 이렇게 시작하는 걸 보게 되거든요. 왜 그래요? 내가 하는 일의 의미가 뭔지 알 때, 내가 하는 일의 가치가 뭔가를 알 때 하고 하는 공부하고 그렇지 못할 때 하는 공부는 천지 차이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하나님 나라라는 큰 퍼즐 그림의 한 조각이다. 내가 아까 하나님의 큰 그림을 보라 그랬는데 그 큰 그림이 뭐냐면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퍼즐이에요. 퍼즐. 여러분, 퍼즐은 한 조각이 없으면 어때요? 그 전체 그림이 크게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한 조각. 그러니 내가 얼마나 하나님 나라에서 큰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지를 잊지 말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사역을 해야 합니다. 아닥사스다는 가뜩이나 자기의 위치가 불안했는데 이런 조서가 들어오니까 더 불안하겠죠. 그러니까 조서를 또 내리는 거예요. 이제 공사 중단. 그래가지고 다리오 왕 2년까지, 다리오 왕 2년까지라고 하면은 이제 따져보면 17년 공사 중단됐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역사에 간섭하신다 그랬는데 간섭하시는데 또 이렇게 중단되냐? 하나님은 역사에 간섭하시지만 그것을 사람들의 손에 맡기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자유의지의 절묘한 조화입니다. 하나님이 진정 원하시는 것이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 그거 건물 건축되는 거 그건 아니었을 거 아니에요.
성전 건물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것이 아니라 거기에서 드려질 예배, 거기에서 드려질 예배가 중요했던 거죠. 열강들의 복잡한 틈바구니 속에서 귀한 자들이 하나님 백성의 정체성, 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야, 이 정체성을 더 다듬어 가면서 광야 같은 그 세상에서 날마다 하나님께 의존하고 말씀 따라 삶의 방향을 조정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예배자들이 되어주기를 하나님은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삶의 박해와 방해를 그냥 내버려 두시고 허용하시기도 하시는 거죠. 바라기는 우리들의 삶에 어려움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더 신실한 예배자가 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잠시 허용하시는 시련이다 생각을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큰 그림 속에서 내가 어떻게 반응하며 살아가야 할지 다시 한번 하나님께 물으며 오늘 하루 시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그려나가시는 큰 그림에 나를 사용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내가 없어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겠지.